렌탈 리스팅 빅토리아 플레이스 2 bedroom 2 bath unit에 와 있죠. 2025년 4월 출장으로 한국에 다녀왔습니다. 지낸 곳은 서울이었는데 여전히 저녁에도 활기차게 여러 사람들이 유동인구가 많더라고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한강 근처를 오고 가며 바쁘게 움직였지만 그만큼 뜻깊은 만남들이 있었습니다. 하와이 분양 관련 상담은 주로 미팅룸에서 진행했지만 고객님께서 편하신 장소에서 직접 찾아뵙기도 했습니다. 식당에서 식사하면서 상담을 하기도 하고 디저트가 정말 맛있었던 호텔 카페에서도 상담을 했고요. 또 어떤 고객님께선 자택 커뮤니티 공간에서 따뜻하게 맞아주셨죠. 오랜만에 직접 인사드릴 수 있어서 참 반가웠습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시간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좋은 인연으로 오래오래 함께 하겠습니다. 빅토리아 플레이스는 하와이 최고 부촌 워드빌리지 바로 앞, 맨 앞줄에 위치한 콘도로 2024년에 완공된 최신 울트라 럭셔리 콘도입니다. 제 유튜브 채널에서도 여러 차례 소개해드렸고 제 많은 고객님들의 실제 사례를 영상으로 보여드렸죠. 분양은 20%만 중도금이 있고 완납하시기 전 꼭 해야 하시는 점검도 제가 직접 출석하는 모습까지 전부 보여드렸죠. 그리고 가구이사 감독부터 케이블, 인터넷 셋업까지 제 고객님들께 full after service를 무료로 제공하고 있죠. 제 유튜브에서 꼭 한번 보시죠. 최저가 분양부터 희소성 높은 유닛들까지 제가 직접 제 고객님들을 위해서 현지에서 빠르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유닛은 제 고객님들의 아름다운 빅토리아 플레이스 매물이죠. 최소 임대기간은 180일 이상. 관심이 있는 분들은 언제든지 저에게 연락주세요. 가구가 구비된 유닛, 그리고 본인의 취향대로 꾸밀 수 있는 유닛 두 가지 옵션 모두를 보여드릴 예정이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지금 보시는 이 아름다운 공용시설들을 자유롭게 이용하실 수 있죠. 콘도 주변에 아름다운 공원들, 스카이워크가 건설 막바지에 있고 바로 앞 아름다운 알라모아나 비치 파크로 언제든 산책과 물놀이를 나가실 수 있고 쇼핑센터, 홀푸드, 영화관 등 도보를 이용해 하와이의 자연과 인프라를 마음껏 누릴 수 있습니다. 하와이에서 가장 살고 싶은 동네 하나로 손꼽히죠. 자, 제 채널 다른 영상에서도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알로하, 하와이 공인중개사 broker in charge 민용입니다. 자, 성이 용, 이름이 민, 그래서 민용이죠. 오늘은 제 고객님께서 믿고 맡겨주신 rental listing 빅토리아 플레이스 2 bedroom 2 bath unit에 와 있죠. 그래서 이곳은 보시다시피 모든 가구가 다 들어가 있죠. 그래서 그냥 수케이스 갖고만 오시면 됩니다. TV, 소파, bed, 식탁 없는 게 없죠. 그래서 오늘 함께 같이 투어해 보시죠. 여기가 이제 3210호죠. 여기 똑같은 구조이긴 한데 세탁기, 건조기, side by side 짐이 진짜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또 여기 세탁실이기 때문에 약간 지저분한 세탁물 여기다가 다 넣으시고 닫으면 아무것도 안 들립니다. 그리고 closet도 있고요. 이게 렌트하시면 짐을 다 뺄 거예요. 그래서 아주 깨끗하게 쓰실 수 있죠. 자, kitchen. Kitchen은 U-shape kitchen이죠. 그래서 동선이 되게 편하죠. 냉장고, 냉동고, 그리고 아주 진짜 많이 넣을 수가 있죠. 이런 거, rice cooker 다 쓰셔도 됩니다. 다 편히 쓰십시오. 접시 같은 것도 다 들어가 있죠. 진짜 몸만 오십시오. <laughs> 몸만 오세요. 그리고 natural stone countertop 굉장히 럭셔리하죠. 그래서 일반 사람들이 만든 그런 countertop이랑은 조금 다르게 자연광이 나서 조금 더 럭셔리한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짜잔! 식탁이 들어갈 수 있고요. 여기 wine cellar까지 준비가 되어 있죠. 빅토리아 플레이스에 party room이 있죠. 와인 party room. 근데 그 party room에 가지 않으셔도 여기서 와인을 드시고 또 ocean view 이렇게 아름답게 보실 수 있잖아요. 와, 진짜 천국이 따로 없습니다, 여러분.
너무 아름답죠? 그리고 TV, 이 소파를 여기다 둔 이유가 여기 앉아서 바다도 보고 그리고 TV도 보시고, 그래서 반대 방향이면 산 방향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는 것보다 바다를 볼 수 있게끔 이렇게 소파를 이쪽으로 두어서 바다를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여기는 dark floor. 이게 engineered wood라서 습성에도 강하고 깨끗하게 관리가 되는 아주 편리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제 팬이 있고, 그리고 여기 블라인드는 전동, 그래서 내려가고 올라가는 것도 리모컨으로 쉽게 조정할 수 있죠. 자, 그럼 안방 진짜 보시죠. 자, 안방에 문이 이렇게 있어요. 당연히 있겠지만 뭐 가끔 쇼지 도어 같은 것도 코올라 같은 건 있죠. 근데 이곳은 그냥 진짜 문을 씁니다. 자, 여기 한번 보시죠. 자, 이곳은 이제 중앙 난방, 그리고 이렇게 조정하기 쉽고, 또 여기 이제 블라인드를 조정하실 수 있죠. 이곳에 shade 1, 2가 있어서 1을 하시면 조금만 sunblock이 되고 전부 하시면 100% sunblock. 그래서 아주 늦게까지 주무시고 싶다 그러면 편하게 작동하시면 되죠. 여기 king size bed, 대각선으로 자도 문제없죠. <laughs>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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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껏 원하시는 방향으로 주무시면 되고요. 미디어 콘솔, 그리고 TV 또 여기도 있죠. Ceiling fan 여기도 준비가 되어 있죠. 자, closet. 여기 closet은 이렇게 슬라이딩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그리고 캘리포니아 closet, 이거 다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죠. 그래서 편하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화장실 보시죠. 자, 이제 화장실 two vanity. 그리고 사이즈가 커서 여기 물건 넣기도 되게 편하죠. 이 수납 공간 아주 많죠. 그리고 walk-in. 이제 일본 분들을 이렇게 몸을 이제 욕조 속에 넣는 걸 좋아하셔서 오로가 있고, 여기 raindrop. 여기도 다 천연 돌이라서 아주 럭셔리의 진짜 끝판왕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방은 여기도 슬라이딩 도어가 있죠. 그리고 방에도 또 문이 따로 있고요. 그리고 만약에 게스트가 오셨다 그러면 여기 문을 닫아두세요. 그리고 여기는 또 화장실이 분리가 되어 있어서 게스트가 오셔서 내 방을 보여주고 싶지 않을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럴 땐 여기만 개방해 놓으시면 이제 게스트들이 내 방의 구조나 그런 것들은 알지 못하고 여기 그냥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죠. 여기도 내추럴 스톤. 자, 이제 여기는 샤워 룸이 있습니다. 사이즈도 굉장히 넓죠. 그리고 raindrop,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adjustable shower head가 이렇게 있죠. 자, 이제 두 번째 방 closet. Closet 그래도 이제 이게 평균 사이즈 closet이에요. 그리고 queen size bed. 이제 아기 방으로 사용하고 계셨는데 여기 또 ceiling fan 되어 있고 데스크, 애기들 공부방처럼도 만들 수 있고요. 또 혹은 이제 홈 오피스처럼 사용하셔도 됩니다. 여기도 똑같고요. 이제 모터 블라인드가 있어서 이제 혹시라도 늦게까지 자고 싶다 그러면 충분히 sunblock으로 100% sunblock이 되니까 아주 편하게 주무실 수 있죠. 이쪽은 또 북향이라서 아주 시원합니다. 또 저녁에 이제 도시 전경 아주 라이트가 반짝반짝하고 예쁜 도시 라이트를 이곳에서 더 쉽게 보실 수 있겠죠. 자, 여기는 1910호 빅토리아 플레이스 가구 없는 2 bedroom, 2 bath, 2 parking입니다. 자, view. 아까는 고층이었고 여기는 중간층. 그래서 좀 더 공원이 잘 보입니다. 그죠? 여기도 블라인드가 다 되어 있어요.
자, 그럼 이쪽에 가보죠. 여기가 안방입니다. 자, 안방. View가 참 좋은데요. 여기 closet은 자, 이렇게 넓게 되어 있어요. 자, 이제 두 번째 방으로 가보죠. 두 번째 방, 북향이고요. 북향이기 때문에 좀 더 시원합니다. 4월 12일 토요일입니다. 어플리케이션이 3개가 도착해서 그 3개 중에서 한 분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께서 믿고 맡겨주시는 만큼 최대한 괜찮고 렌트를 딱딱 낼 수 있고 그리고 집을 자기 집처럼 써줄 tenant를 뽑아야겠죠.
렌탈 리스팅 빅토리아 플레이스에 관심 있는 분들 꼭 연락주세요. 성심성의껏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한번 하와이에서 뵈었으면 합니다. 이제까지 하와이 공인중개사 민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